잘 왔어. 뭘 도와줄까? 아, 무사했구나. 정말 위기의 순간이었어. 램스키퍼가 그렇게 추락할 줄이야. 그래도 기적적으로 승무원 중에 사망자는 없는 것 같아. 행방불명자는 있지만 말이지.
누가 없어진 거지?
유하나, 그 아이야. 내가 능력을 발휘해서 일대를 뒤져봤지만 모습을 발견할 수 없었어. 그리고 또 한 명. 포로로 잡고 있던 카밀라의 행방도 알 수 없게 됐어. 아마도 카밀라가 하나를 데리고 도망친 모양이야.
인질로 잡혔을 가능성도 고려해야겠군.
일단은 계속해서 하나와 카밀라의 위치를 찾아보겠어. 너는 트레이너에게 가서 작전 브리핑을 듣도록 해. 아, 그리고 당분간은 하나 대신 내가 약을 관리하게 됐어. 그러니 필요해지면 날 찾아와. 부탁이야. 데이비드를 막아줘. 더 이상 옛 동료가 폭주하는 걸 보고 싶지 않아.
동감이야.
행운을 빌게.